안녕하세요. 처음으로 인사드립니다. 이번에 본격적으로 여행을 시작하게 돼가지고 기록을 남겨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좀 들어봤고요. 저의 작은 여행 계획은 산티아고 순례길부터 시작해가지고 제가 가보고 싶었던 나라나 아니면 도시들 이런 데를 이제 천천히 이제 둘러보는 게 제가 세운 작은 계획이고요. 뭐 별탈 없이 제 계획대로 좀 잘 흘러갔으면 좋겠습니다. 그건 그렇고 진짜 힘들긴 힘드네요. 오랜만에 장거리 비행을 했는데 진짜 이게 사람이 너무 오래 앉아 있으니까 힘들어 죽을 것 같아요. 진짜 거의 24시간 이상을 이동만 해가지고 뭐를 뭐 즐기거나 이럴 겨를도 없이 계속 움직이기만 해가지고 뭐 제대로 쉬지도 못하고 그래갖고 좀 힘들긴 하네요. 저는 제 작은 계획의 첫 번째 단계인 순례길을 시작하기 위해서 일단 바이온에 와 있고요. 여기서 제 순례길 출발 지점인 생장 피에르 포르로 가기 위한 이제 기차를 기다리는 겸 좀 동네 마실 나왔습니다. 이게 계속 앉아서 가다 보니까 이 사람이 이 걷는 거에 대한 소중함을 알게 돼요. 진짜. 좀 걷고 싶어요. <laughs> 물론 약간 좀 걷고 싶다는 목적으로 순례길을 가는 것도 있긴 한데, 이 벌써부터 이 비행기랑 기차 타면서부터 사람이 걷고 싶어지는 거 보니까, 일단 좀 숨 좀 돌리고 좀 천천히 걸어서 몸을 좀 풀면서 그 다음 숙소로 갈 준비를 해야겠어요. 진짜 오늘은 그냥 숙소 가서 좀 정비하고 바로 자야지. 유럽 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 유럽들은 건물이 너무 멋있어요.
I say we sit down here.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벌써부터 순례객들이 많죠. 일단은 저는 일단 예약해둔 숙소로 좀 먼저 가야겠습니다. 사람이 좀 힘들어갖고 지금 뭐를 하는 게 힘드네. 제가 하기로 선택한 유튜브니까 악으로 깡으로 버텨야겠죠. 그래, 악으로 깡으로 버티라. 지금 약간 비수기라고 했던 것 같은데 사람들 꽤 많네. 이게 적은 건가?
와, 마을이 진짜 예쁘네. 아, 나의 숙소는 어디 있노? 제 숙소 바로 앞에 보이는 것 같습니다. 아, 저 그러면은 일단 안에서 체크인하고 씻고 정비 좀 해서 마을 구경 좀 한번 하러 나와 볼게요. 한번. 아, 좀 씻고 좀 정리 좀 하고 나올라 했는데 순례자 여권인가 그걸 만들어야 된다 해가지고 일단 그거를 좀 먼저 하러 왔습니다. Thank you. 순례자 여권인가 그 보식인가를 한번 좀 만들러 가봅시다. 아, 진짜 여기가 체계적인 게 진짜 오자마자 막 급해가지고 아, 막 빨리 체크인해갖고 좀 빨리 씻고 하려고 하니까 아저씨가 진정해라면서 지금 아직 갈 일이 되게 많은데 벌써부터 이렇게 급하면 안 된다, 좀 마음의 여유를 가져라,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순례길이 약간 마음의 안정을 찾으러 온다고 하는 곳이라고 했는데 시작부터 이래버리니까 뭐 경건함을 안 가질래 안 가질 수가 없네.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마을이 잘 돼 있다. 그 순례길이라는 컨셉에 적절하게 맞아 있는 것 같아요, 마을 자체가. 아, 저기 보이죠? 아, 나 좀 씻고 오려고 했는데 8시까지만 여기가 한대요. 만약에 오실 분들이 있으면은 8시까지는 오셔야 순례자 여권을 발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와, 마을이 진짜 예쁘다. 순례자 여권 어디서 발급받지? 아, 이거 유튜브에서 좀 보는 게 보이네. 하나 둘씩 보이기 시작하네. 아, 여기네. 찾았다.
Ben alors, quand il est revenu, on a dit, ouais, il est de mauvaise humeur aujourd'hui. <laughs>
<laughs> Yeah.
Alors,
I have no idea what you're saying.
What country do you?
South Korea?
South Korea.
Yes.
Ah. You need a credential.
Yes.
Yes.
Yeah.
And tomorrow you go to Roncesvalles. Yes.
Roncesvalles?
Yes.
I hope so.
Ah, yeah.
<laughs> Yes.
<laughs> You need
And address?
address. Yes.
Yes.
Si, mais c'est pour l'écrire en anglais. Ils ont à chaque fois le. Ils appellent ça l'écriture anglaise.
<gasps> French.
Ok. It's Santiago.
Yes.
No tomorrow.
Mm-hmm. <laughs>
Sorry?
Do I have to make a reserve the albergue all the time?
If you want. No, it's not.
No?
No, okay.
Okay?
Yeah, that sounds great. <laughs> Yeah. Is there a sign on the street?
Yes, there is sign here.
Ah, okay.
Everywhere there are signs.
Ah,
Huh? Hmm?
okay.
No, here is down and up here.
Yeah, from here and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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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to here. No problem.
<laughs> okay.
<laughs> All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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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Or just only up?
Night or another day.
Yeah, okay.
The credential.
Yes.
Okay.
Thank you very much.
Thanks. Have a good trip.
<laughs> Thank you. 이거 가져오니까 일단 credential이랑 여기 가리비. 오늘 지금 준비해야 될 건 다 한 것 같고, 그 할머니가 내일 가는 길이 나폴레옹 루트라는 길인데 계속 올라가는 것밖에 없대요. 그래서 좀 힘들 거라고. 그러니까 물 많이 챙기가라고. 제가 선택한 루트니까 그냥 일단은 악으로 깡으로 버티고 그냥 가야겠죠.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의 허접하기 짝이 없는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